여러분 안녕하세요, 홍연입니다. 오늘도 무탈이 잘 보내고 계시죠? 오늘은 파밍 영상이 아닌 컨텐츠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컨텐츠는 바로 아주 오래전에 나온 브리치에 대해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브리치 시즌에 나온 균열은 사냥하시면서 종종 보셨을 텐데요. 아마 이걸 잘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저도 브리치 시즌 때 정말 재밌게 했던 기억이 나네요. 균열을 지나가게 되면 활성화되면서 균열 몬스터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균열이 활성화되고 균열 몬스터들을 잡으면 다섯 가지의 조각을 얻게 되실 텐데요. 조각을 백 개 모으시면 균열을 갈 수 있는 균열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균열석으로 균열 안에 들어가시면 입구 앞에 균열이 보이실 겁니다. 그 균열 역시 활성화시키면 균열 몬스터들이 등장하는데 시간 제한이 걸려 있어서 그 시간 동안 균열 보스 방 앞까지 가셔야 합니다. 시간은 몬스터를 잡으시면 연장되니깐요. 그렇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스 방 안까지 가셔서 보스를 잡게 되시면 각 균열별로 축복이라는 아이템을 얻게 되실 텐데요. 그 축복으로 기존 아이템을 등급 상승하여 더 좋은 아이템으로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떤 아이템을 교체할 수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조프의 축복으로 등급업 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툴의 축복으로 교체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애쉬의 축복으로 교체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울레톨의 축복으로 교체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마지막으로 차율라의 축복으로 교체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아마 보시면서 많이 본 아이템들도 있을 겁니다. 주로 많이 사용하는 목걸이인데요. 좋은 아이템이 바로 균열에서 나오는 축복으로 만드는 겁니다. 하지만 사용되는 재료 아이템이 사냥에서 나오는 게 아닌 카드에서 나옵니다. 아마 이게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그럼 재료 아이템이 나오는 대표적인 카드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균열 카드, 깜짝 상자 카드, 바알의 오만 카드, 오래된 유물 카드. 이 네 가지가 공통으로 많이 사용되는 카드입니다. 지금까지 균열에 나오는 아이템과 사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균열석에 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균열석은 울레톨과 차율라를 제외한 나머지 균열석은 저렴한 편인데요. 하지만 순수한 균열석은 저렴하지가 않습니다. 순수한 균열석은 모두 백 가우스가 넘는 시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비싸냐면 구십오 이상부터는 교두보와 균열석을 이용한 레벨업을 하기 때문에 비싸게 팔립니다. 조프, 툴, 애쉬의 경우 구십오 렙 기준 삼 퍼센트, 차율라는 구십오 렙 기준 사 퍼센트의 경험치를 얻습니다. 물론 풀파티의 모든 몬스터를 잡았을 경우입니다. 균열석을 각 단계별로 등급 상승하시려면 첫 번째로 신디케이트 중 달아난 그것을 영구로 보내서 작업대를 통해 등급 상승하는 방법입니다. 달아난 그것의 계급에 따라 균열석 보상이 다릅니다. 삼성일 경우 순수한 균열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카드를 이용해 얻는 방법입니다. 순수한 균열석을 주는 카드는 협상 카드입니다. 이건 저렴한 카드가 아니란 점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브리치 시즌에 나온 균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떻게 설명을 잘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균열은 거의 가지 않는 것 중 하나지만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정보에 관한 영상이지만 나눔은 여전히 합니다. 오늘의 나눔의 아이템은 바로 어제 획득한 조프리의 성역입니다. 그동안 쌓인 jeweler orb와 연결 오브를 이용해서 한 콕 한 콕 클릭해서 직접 연결시켜 두었습니다. 제발 빨리 떠라. 손 아프다.
오! 의외로 빨리 떠져서 제 손가락은 지켜주었네요. 그럼 조프리의 성형이 필요하신 분은 댓글에 게임 캐릭터 아이디를 적어주시면 한 분께 금요일 저녁 아홉 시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